저희 양산티비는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우리 양산의 이색 후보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도의원에 출마하는 양산의 이색 후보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어떤 특이점이 있는지 만나보고 그 특이점이 우리 양산의 발전과 시민의 복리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그 교육적인 부분에 우리 교육관뿐만 아니고 어, 저희들 도의원 중에서도 교육위원회에 소속돼 있는 이런 분들이 공약을 낼 때는 이게 어, 보수, 보수든 진보든 그게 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어, 학생들을 그 중심에 놓고 학생이 중심이 되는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될 수 있는 그런 공약이면은 저는 그게 보수든 진보든 모든 부분들이 환영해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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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아, 그 점에 저도 동의하는 바가 있습니다.
네. 그래 항상, 항상 학생, 학생을 중심에 두고 모든 정책들을 반영해야 된다.
네, 네,
우리 성인인 뭐 교장선생님이나 교육장님이나 일선의 선생님을 추가되는 것이 아니고 학생, 항상 학생을 중심을 두고 학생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가져간다면 그게 보수가 뭐가 필요하며 진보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네.
음,
학부모회를 어떻게 보면 자치기구로서 또 경남도의회 조례로 제정하는 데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음, 음, 예.
예. 학교 운영위원회도 있고 학부모회도 있는데 차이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음, 일단 학부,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법적 근거에 의해서 움직이는 부분이고, 그 안에서 학부모회 규약이라는 취지로 해서 학부모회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데, 어, 실질적인 부분의 어, 차이는 많은 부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어, 사실은 저 학교 운영위원회는 학교의 전반적인 그 예산이라든지 전반적인 의결기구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심의, 심의 의결기구로 하는데, 학부모회는 그렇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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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학부모회는 단적으로 학부모회가 결성이 되고 학교 교육에 학부모들이 정작 민주적으로 또 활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부여하자.
네, 네, 네,
그러면서 나중에 학교 교육에 정상적인 학교 교육에 나아갈 수 있도록 예, 기여를 할 수 있다.
네, 네. 어차피 뭐 교육 전문가로서 도의회에 입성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학부모회를 이렇게 대표 발의를 하셔가지고 조례로 제정을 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게 하시게 된 어떤 계기, 계기가 있었을까요?
음, 계기라면은 저도 학부모회는 당연히 법적 근거 안에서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학부모회를 만나보고 했을 때는 그냥 일반 우리 학교의 운영비에서 일부분을 떼서 학부모에게 이제 회의비라든지 이런 걸 지급되는 걸 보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학교 운영, 아니, 학교 학부모회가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힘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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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건 법적 근거로 마련해서 별도 예산을 마련해서 그분들의 회의비라든지 그 다음에 선출하는 부분들도 초등학교 육 학년 회장이 당연히 학부모 회장이 되는 것이 아니고 전체 학부모 의견을 반영해서 정상적인 선출 과정을 거쳐서 조직화 행, 조직화, 조직화를 만들어서 그렇게 하는 게 맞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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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래 해야만이 가장 우리 학생들이 나아갈 미래교육도 민주적인 교육이 될 것이고, 민주적으로 참여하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보장되려면은 기본적인 예산은 자기 스스로만의 예산이 별도로 있어야 된다 하는 게 제 부분이었고, 이 토대는 다른 학부모님들의 요구사항이 사실은 많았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이런 부분들을 좀 해달라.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반영을 충분히 해서 저희가 일정 시간을 거치면서 이제 그 토론회도, 어, 학부모님들 하고, 그래서 토론회 부분에 자기, 자기들이 학부모분들이 좀 애로사항이라든지 좀 가려운 부분들 이런 부분 충분히 반영시켜 가지고 이 이제 필요한 사항만을 규정을 해놨죠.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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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떻게 보면 뭐 전에 저하고도 한번 했습니다만은 그 어, 공약 점검 방송도 한번 하고 했었는데 그때도 상당히 많은 공약을 이행을 하신 걸로 그래서 전반기에만 상당량을 공약을 이행을 하셨거든요.
음. 음. 그렇죠.
당시 공약 이행 사항에 학부모의 자치기구 만드는 이런 조례 제정에 대한 공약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없었습니까? 그래서 추가된 그런 공약이라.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공약은 아니고, 어, 공약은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수행을 했고요.
네. 네.
일단 뭐 학교, 그 학부모회 설치, 운영에 관한 지원에 관한 조례는 학부모님들은 누구나 다, 아, 환영을 하는 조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거기에 교육계에 지금 현직에 계시던 퇴직을 하신 분이든 그런 분들도 학교 현직에 계셨기 때문에 충분히 이 조례가 필요하다는 부분들은 본인들이 더 잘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이게 보수든 진보를 떠나가지고, 예, 다 환영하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죠.
네. 네.
저도.
근데 이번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이게 학교 학부모회를 자치기구로서 법제화하는데, 어, 제가 알기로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상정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이 상정 전에 우리 경남도의회에서 선수 친 거라고 봐도 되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일단 뭐 이 학부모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지원의 조례 자체가 조례로 제정이 되면은 상위 법령, 상위법에서 이런, 이런 걸 토대로 해서 또 그 초등교 교육법을 개정해 준다면은 경상남도뿐만 아니고 뭐 우리나라 전체가 학부모회가 법적 근거가 정확하게 마련되는 부분이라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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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부모회는, 어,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기점으로 어, 이전에는 육성회, 기성회 등 조직 형태의 지방교육 자치에 관한 법률 개정으로 육성회가 폐지가 되고 각 학교마다 학부모의 규약을 마련하여 운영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조례가 제정이 됨으로써 학부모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적 근거를 마련되었고 학부모의 학교 교육 참여 기회 확대에 큰 역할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의원님이 연설을 잘한다는 그런 장점이 우리 도의회에 가서 우리 양산을 좀 발전시키는데 뭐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예. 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도에는 또 시정질문이라는, 시정질문이라는 게 있고, 의사진행 발언이라는 게 있고, 소유 발언이라는 게 있고, 감사장에 또 의원이 또 추궁하고, 어, 질타하고, 어, 따지고 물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모든 게 사실은 말 솜씨와 기술, 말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어, 말을 잘하는 것이 도에 가서, 도의회에 가서 다른 의원들을, 의원님들을 설득하고 또 공직자들, 관련 단체들을 설득해내는데 동의를 이끌어내는 데는 굉장한 역할을, 그 사실은 말, 말을 잘해야 합니다.
네. 네.
그래야만 미합중국의 대통령 오바마, 버락 오바마, 그 양반이 사실 혼혈 아닙니까?
네. 네.
미국 역사상, 미합중국 역사상에 처음으로 흑인 계통, 혼혈아로서 미, 미국의 대통령이 됐지 않습니까?
네.
그분이 말 잘해서 됐다가 안 그럽니다. 말 잘해서. <laughs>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통령까지 나가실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도의원 후보 국민의힘 박인입니다. 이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서창시장 저 남쪽 편의 한 골목에서 삼호리 오백구십일 번지에서 태어난 저 박인이 인사 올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매 여러분, 저 박인이를 지금까지 키워주시고 성원과 사랑을 보내주신 그 덕분에 국민의힘 공천을 아주 수월하게 받았습니다. 그동안 고생을 많이 했다고 주는지, 윤석열 대통령 만드는데 공을 세웠다고 주는지, 이제는 가난한 사람도 정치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주었는지 공천을 당당하게 받았습니다. 제가 무소속으로 출마했을 때
여기 계신 부모 형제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아팠습니까? 저 똑똑한 박인이, 저 가슴 뜨거운 박인이 의원 한번 만들어줘야 되겠는데 아무리 성원을 보내도 당공천을 받고 나온 사람에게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어릴 때 뛰어놀던 여기 어물전입니다. 고기전. 여 오른편, 여 오른편 북쪽에는 병아리도 팔고 강아지도 팔았습니다. 여기 박상기계 있지요? 히밥기계. 이거 뻥뻥 터지면 그 당시 배가 고파 저 박상찌끄레기 한 움큼 얻어먹기 위해서 줄을 섰던 그 어린 박인이가 여러분의 대변자가 되겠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쪽에서 국도에서 동쪽으로 들어오는 길, 대진 삼 차에서 다리를 놓고 들어오는 주차장 쪽으로 들어온 길, 남쪽에서 북쪽으로 들어오는 길, 시장 쪽으로 길을 넓힌 거 저 박인이가 했습니다. 제가 시의원할 때 제가 한 일입니다. 이런 명품 재래시장으로 전통시장으로 저 박인이가 계속 돈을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의 혼을 불태우겠습니다. 제가 나고 자란 어머니와 아버지의 숨결이 살아있는 이 서, 서창시장 통해 상인 여러분들과 장보러 오신 부모 형제 자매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저는 밥값을 제대로 할 모습임을 저는 여러분 앞에 약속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장통 박인희가 유월 일일이면 여러분의 그 열망에 따라 당당하게 도의원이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선택은 박인뿐이다.
어, 사람에 따라 연설을 잘한다는 것이 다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우리 박인 후보를 추천해 주셨는데 아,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책을, 책을 많이 읽고 또 웅변반, 변론반이라 했죠. 그 들어가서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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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과외 활동을 했죠. 그런 웅변상도 큰 상도 많이 받았고 그런 영향도 첫째는 있겠죠. 있고 또 어, 사회생활을 하면서 학생생활 시절뿐만 아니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제가 그런 뭐 리더 역할을 하고 하면서 어, 많은 사람 통솔해야 하니까 그렇게 좀 언변이 좋아야지요. 조리 있게 말을 할 수 있어야 했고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몸에 쌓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치를 하면서 우리 박인이가, 박인 후보가 참 연설 잘한다, 말 잘한다 소리를 제가 참 부끄럽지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자기 한, 자기의 한 장점 아니겠습니까? 뭐 제가 뭐 돈은 좀 없고 물질은 안 따라주지만은 다른 거는 또 그 잘하는 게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정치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말은 지금의 법이, 선거법이 그렇지 않습니까? 선진화되고 해서 말은 풀고 돈은 못 쓰게, 소위 금권선거 하지 마라. 어, 돈으로 권력을 사려고 하지 마라. 이게 기본 정신인 것 같습니다. 법의 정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냐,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있고 정치적 견해가 있고 정책이 있고 하면은 그 제한된 시간에 어, 법이 허용하는 범위에서 자기 자신을 얘기할 수 있는 어필하고 자기 자신을 그 자신의 생각을 다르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도 정치인의 큰 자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티비.